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삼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에스피지 관련해서 영상으로 좀 찾아뵙게 되었고요. 자, 지금 이 상승에 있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왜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지, 자, 그리고 이러한 고점 부근에서 우리 개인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 추격으로 매매를 하실 거고요. 혹 몰려 이렇게 물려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다소 당연히 걱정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 장중 고가 구 퍼센트대까지 갔지만 아직은 양봉이에요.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있는 걸 알 수 있고요. 우선 제 공부방에 입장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이 대다수는 우리가 이 팔만 이천 원 이 부분이죠. 이 팔만 이천 원 구간에서 비중을 조금 덜어냈어요. 그리고 나머지 분량은 아마 다들 좀 들고 있으실 텐데, 첫 번째로 우리는 이 고점 그리고 저점이 어디인지 맞출 수 없습니다. 그렇죠. 그렇게 우리 이 십일월 이십육일 날 이때 잡은 물량 평단이 약 한 사만 사천칠백 원 정도였고요. 이 팔만 이천 원 여기에서 비중을 조금 정리하고 나머지 물량은 들고 있는데, 지금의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런 고점 자리에서는 이 상승분에 대한, 이때의 상승분에 대한 그 차익 실현 물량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자리이고, 그렇게 우리는 마냥 올라간다를 상상하기보다는 이 플랜, 이 플랜 B를 한번 먼저 세워봐야 됩니다. 당연히 그냥 오르면 좋고 그냥 들고 있으면 되니까 그냥 오르면 막연하게 좋지만, 우리가 이 하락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또 이 물량을 추가하면서 받치고 그 반등 구간에서 이 상승 힘이 강하다면 이 평단이 조절한 상태로 들고 있는 거고, 이 반등 구간에서도 그러니까 이 기술적 반등 이후에 하락하는 모습을 재차 보여준다면 뭐 약수익 혹은 본전 약손실권에서도 우리가 아예 매매를 종료를 하든 뭘 하든 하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렇게 오늘 이 전략적인 대응 방법부터 이 리스크 관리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도 매우 중요합니다. 다들 영상 끄지 마시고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, 이 매주 월수금 제가 여러분과 방송으로 찾아뵈면서 직접 소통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죠. 자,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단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습니다. 이 더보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제가 삼식의 공부방 해가지고 입장할 수 있는 이 구글 링크를 걸어놨어요. 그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바로 하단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공부방이 보이실 겁니다. 제가 운영하는 이 공부방이고요. 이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방 입장해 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우선 이 지금과 같은 상승, 이러한 상승을 만들 수 있었던 건 이 로봇 핵심 부품 국산화와 이 휴머노이드, physical 에이아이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테마에서 수급, valuation re-rating이 한꺼번에 붙은 건데, 이 제가 영상마다 강조하는 건 다들 아시죠? 결국 주가가 이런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차트와 그리고 수급 플러스로 재료, 이것들이 한 번이 터지는 날 주가는 미친듯이 폭등을 하는 거고요. 이 로봇주들의 상승은 결국 누가 이 공급망을 잡느냐, 이 가치평가에 크게 반영이 되는 거고, 에스피지의 경우에는 이 로봇 핵심 부품, 이 감속기 공급을 가장 많이 언급이 되면서 우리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
이 physical 에이아이라는 더 큰 테마의 상단으로 올라타면서 이 산업 패러다임 얘기가 나오고, 이 시장은 당연히 특히 주가가 올라준 건데, 이 주가가 오르는 건 당연히 현재 이 실적보다도 이 미래 성장률을 먼저 당기면서 이 주가에 반영되는 거다 보니까 이 십일월부터 이 주가가 선 반영되는 거겠죠. 거기에 이 국산화라는 키워드가 붙으면서 이 해외 의존 큰 로봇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고 이 사업화 단계로 가면서 우리 시장에서는 기술 확인 후 그다음 뭡니까? 양산 확인, 그리고 고객사 확대, 이러한 순서대로 한 단계씩 점프를 하는데, 이 그러면서 중요한 지금의 자리, 이 또 한 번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려면 어떠한 소식들이 좀 있어야 될까요? 뭐 양산 혹은 뭐 이 공급 확정 또는 이 실물 매출 신호, 아니면 뭐 수주 공급 계약 이라든지 이 해외 비중 구조적 증가, 이러한 소식들이 나와주면은 이 자리에서도 또 한번 충분히 강한 상승의 랠리가 나와줄 거고요. 이 매출 또한 보면 이십오 년 약 삼천오백억에서 이십육 년 이 사천사백억 많이 올랐고, 영업이익도 약 이백팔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큰 폭 증가로 현재 에스피지 시장에서는 이 피이알이 높아 보여도 내년 이익이 커질 확률을 높게 보면은 이 피이알이 올라가고 나중에 이익이 실제로 따라오면은 피이알이 내려오면서도 주가가 유지 혹은 상승이 가능한 이 구조가 가능해질 겁니다. 그렇게 지금 시장에서 하는 말은 딱 이겁니다. 이십오 년 에스피지의 피이알은 부담이지만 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낮아 보인다. 요런 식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만 봤을 때 우리가 이 십칠 일 급하락 이후에 대한 상승, 이 상승 요거는 이전의 물량을 싹 잡으면서 상승을 해준 거고, 지금 자리에서 봤을 때 지켜야 되는 자리는 보시는 이 칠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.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일 이평만 보더라도 딱 지지를 해주었고, 이렇게 상승이 매우 강한 차트에서는요, 이 바로 가격 조정이 세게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한 폭의 이 강한 눌림 후 저점을 높이면서 추가적인 피날레 상승이 보통 남아있고요. 이 그렇게 우리는 주요 지진 말씀드린 이 칠만 오천 원, 그리고 중점적으로 봐야 될 장기 이평 이십 일, 아, 이십 일 이평이죠. 그러니까 현재는 우리가 이십 일 이평 기준으로 충분히 이 종목을 끌고 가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수급 쪽으로도 한번 좀 봐야 되는데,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유안타부터 메리츠, 제이피모건 서울이 있는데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 현재는 이 제이피모건입니다. 이 고점이라고 판단되는 구간에서 지금 제이피모건은 꾸준히 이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거든요. 그렇다면은 우리가 유안타부터 메리츠도 중점적으로 봐야 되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제이피모건 쪽의 매수의 흐름을 좀 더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 에스피지의 추가 상승, 즉 이 피날레, 이 분명히 남아 있어요. 하지만 결국 그 시기가 언제냐는 거죠. 이 부분은 우리가 정확히 맞출 수는 없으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이러한 전략적인 대응 방법으로 이 평단을 조금 더 유리하게 조절을 하고 비중을 줄이고 이렇게 비중을 줄이고 높이면서 수익을 극대화 혹은 반대로 가게 된다면 본전 부근에서 나와야 되는 건데, 특히나 이런 고점 부근에서는 그냥 들고 있다라기보다는 이 주가의 흐름대로 이 주요 지지라인을 정해놓고 거기서 계속 평단을 조절하는 이런 대응이 나와야 됩니다. 그렇게 저는 항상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이러한 대응 방법부터 다 알려드리고 있고, 이러한 것들이 왜 중요한지 항상 아침마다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평단이 이 평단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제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이 평단과 종목을 듣고 이 다른 증권가 출신 전문가님들과 매주 이 화요일부터 목요일 이때 회의에 여러분께 받은 종목과 평단을 참고해서 저와 다른 이 전문가님들의 의견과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특히 저에게 이 대응 관련해서 정말 많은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데요. 아무래도 당연히 혼자 하시기에는 다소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이 대응 관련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평단을 듣고 이 시시각각 변하는 주가에 맞춰서 어느 구간에서 이 비중을 추가해야 되는지, 또 어느 라인을 크게 이탈하면 안 되는지 다 설명드리고 있죠. 자, 이 대응과 이 목표가, 이 목표가 관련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일 사칠팔육 번호, 제 개인 번호입니다. 공일공 이육사일 사칠팔육 번호로 간단하게 뭐 에스피지 혹은 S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대응과 목표가를 알려드릴 거고요. 이 간혹 가다가 전화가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문자 혹은 카톡으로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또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공부방에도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똑같이 에스피지 혹은 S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. 또 제가 이 운영하는 공부방이 있죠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, 저희 팀원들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몇몇 팀원은 이데일리, 이 서울경제티비에 출연하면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. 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에서는 전체적인 시황과 이 단타 위주의 종목들도 많이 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십이월은 보시는 것처럼 한라캐스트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는데요. 이 보시는 것처럼 오전 열 시에 이 매수가부터 목표가까지, 그리고 두 시간 뒤 보시면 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꾸준히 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근본적인 이 이유는 무엇이죠? 맞습니다. 수익입니다. 수익. 그렇게 여러분들은 돈 드는 것도 아닌 무료로 이 저희 공부방에 입장하셔서 이 종목부터 대응, 그리고 이 전체적인 시황 정보까지, 이건 당연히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면 손해입니다. 손해. 왜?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돈 드는 게 아니니까요. 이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루 이틀 관망해 보시면서 저와 이 저의 팀들이 드리는 종목이 마음에 드시면 그때 가볍게 이 소액으로 따라 들어가 보세요. 그렇게 점차 믿음이 가시면 저희와 꾸준히 오래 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은 그냥 영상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경제티비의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방송을 할 때 직접 라이브로 봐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하신 분들이 있어요. 나는 정보방도 좋은데 그보단 그냥 종목만 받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. 자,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달마다 평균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을 여러분께 무료로 드리고 있죠. 이 십일월은 이뮨온시아를 드렸고요. 이 십이월은 보시는 것처럼 원익홀딩스를 드렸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장 시작하기 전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이 매수가는 시초가로 잡아드렸고요. 손절가부터 목표가까지 확실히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보내드리는 걸 알 수 있죠.
우리 개인 여러분들이 가장 못하시는 게 이 매수보다도 매도입니다. 다들 인정하시죠? 현재는 원익홀딩스가 단기 최고점 이 오만 육백 원으로 잠시 주춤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제가 이렇게 일 차 목표가 삼만 칠천오백 원, 이 차 목표가 사만 원 이렇게 목표가를 드렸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그냥 홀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예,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손절가부터 목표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. 일 차 목표가 이후에는 이 비중이 가벼워졌으니까 혹여나 하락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이 대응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원래 눌림이 나오면 이 물량을 추가하고 더 끌고 가려고 했지만 그렇다 할 눌림이 크게 안 나와서 나머지 물량도 이 사만 원에 정리를 했습니다. 이 주식이라는 게 당연히 장시간 홀딩해서 이 수익이 커지면 좋겠지만 이 매도를 못하게 된다면 주가는 금방 내 본전 평단 그리고 마이너스까지 금방 도달하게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목표가부터 손절가에 맞게 여러분들이 제 말을 따라와 주었으면 합니다. 그래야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림 그 반대로 가더라도 여러분께 제가 이 대응을 좀 더 수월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자, 여러분, 이 주식은 단타가 됐건 이 스윙이 됐건 이 중요한 건 상승에 있어서 이 한 파동, 이 한 파동으로는 수익을 내야 이 유의미한 수익이지, 짧게 짧게 단타 혹은 하염없이 그냥 오를 거야 하고 들고 있는 건 올바른 투자 방식이 절대로 아닙니다. 매집 과정에 있는 자리를 빨리 포착 혹은 개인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최신 증권가 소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후회 없는 종목 드릴 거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이 종목 또한 여러분이 처음에는 바닥만 보시고 정말 이 소액으로 먼저 따라가 보세요. 그리고 그 후 조금이라도 믿음이 생기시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종목을 잡아보시고요. 자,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저 삼식이가 추천하는 일월 대박주는 무엇일까요? 알고 싶으시면 뭐 똑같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삼일 사칠팔육 번호로 삼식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